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주팔자를 통해 직업 적성, 전공학과, 그리고 학교 선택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사주팔자는 단순히 운세를 보는 것을 넘어 개인의 타고난 성향과 재능을 파악하는 데 유용한 도구입니다. 사주를 통해 자신도 몰랐던 숨겨진 강점과 약점을 발견하고 이를 바탕으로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직업 적성입니다. 사주팔자는 개인의 타고난 기질과 성향을 나타내는 10개의 천간과 12개의 지지로 구성됩니다. 이 8글자를 통해 타고난 재능, 적합한 직업군, 그리고 성공 가능성을 엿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재성이 강한 사주는 재물을 다루는 능력과 사업 수완이 뛰어나 금융, 회계 또는 기업가 분야에 적합할 수 있습니다. 반면 인성이 발달한 사주는 학문적 깊이와 지혜를 갖춰 교육, 연구 또는 전문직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사주를 분석하여 적성에 맞는 직업을 선택한다면 직업 만족도를 높이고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음은 전공학과 선택입니다. 사주팔자는 개인의 적성과 흥미를 파악하는 데 도움을 주어 자신에게 맞는 전공 학과를 선택하는 데 중요한 지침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식상이 발달한 사주는 창의력과 표현력이 뛰어나 디자인, 예술, 문학 또는 방송 관련 학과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관성이 강한 사주는 책임감과 리더십이 뛰어나 법학, 행정학 또는 공학 계열 학과를 선택하는 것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사주를 통해 자신의 강점을 파악하고 이를 극대화할 수 있는 학과를 선택한다면 학업 성취도를 높이고 미래를 위한 든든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학교 선택입니다. 교내 성적을 우선적으로 감안하여 진학 담당 선생님의 조언을 토대로 학교 선택을 하게 되는 것이 일반적인 실상입니다. 노력과 실력을 기본으로 입시생들의 동등한 경쟁하에서 그 선택에 대한 인연을 알아보는 것이 사주팔자와 운입니다. 사주와 운을 비교하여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지역과 학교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인성이 발달한 학생은 학문적 깊이를 추구하는 학교나 연구 중심의 대학을 선택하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 재성이 강한 학생은 실용적인 교육과 사회 진출을 강조하는 학교를 선택하는 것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학교를 선택한다면 학교 생활에 대한 만족도를 높이고 성공적인 대학 생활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주팔자를 해석할 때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요즘은 사주명리 전문가 과정에 들기 전에 선행학습으로 무료 강좌를 시행하는 곳도 많습니다. 월인천 강신사주학의 전국 지역 교육원의 무료 강좌를 통해 사주명리에 대한 기초 지식을 얻을 수 있고 본인의 사주에 대한 도움도 받을 수 있습니다. 사주팔자는 단순히 운명을 예측하는 도구가 아니라 자신을 이해하고 더 나은 미래를 설계하기 위한 유용한 도구입니다. 사주를 통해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하고 이를 바탕으로 직업, 전공, 학교 선택에 현명하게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자신의 가능성을 믿고 끊임없이 노력한다면 원하는 목표를 이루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